자, 오늘 우리 저 정력의 거두 이대 박사하고 분당 수지에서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래 생각해 주니까.
저기 임흥빈이, 이정구 박사, 소생 이렇게 넷이서 번개팅 하기로 돼 있습니다. 지금 저기 오고 있습니다. 이미 저 뒤에 오고 있어요. 예, 빨리도 오네. 아, 저 차는 아니구나. 저 사람들 오셔 지금. 자, 대감, 어, 칠육육오 깜빡거리잖아 또.
봤어? 나, 나는 그, 그, 그,
어, 칠육육오. 어.
그 요즘 너 이거, 이거, 이거,
아, 대감들 차. 하. 열었어. 응. 가셔.
아이고, 오랜만이야.
어.
오랜만이요.
알았다.
야, 우리가 저기 한 팔 개월 만에 만나는 것 같아, 기분이. 어?
글쎄, 오래간만에.
내, 내야 뭐 팔 개월.
오래간만.
난, 난 작년에 만드는 거야.
아이, 시, 시간을 내줘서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아유, 참.
자, 그리 가자고.
아, 또 오랜만.
어디, 어디로 가?
아이고, 그러나 저러나 뭐, 모두 건강해서 다 저, 방금.
연지로 가, 연지로. 연지로?
예.
이 정도는 돌아다니지 않아서 몰라, 나는.
아이고, 이렇게 갑니다, 우리가.
아니, 어제 이대씨 어떻게 지내셨어?
어, 살치리.
응?
아니, 내가 저,
요렇게,
뭐야.
요렇게 갑니다.
아.
형님, 우리가 칠 개월 만에 만나는 거요? 팔 개월 만에 만나는 거요?
아니, 금년은 아니야, 작년이야.
작년에 뭐, 작년에.
아, 작년이야?
아, 작년에 가을에.
이야, 그러니 참.
아이고, 이, 이 나이에, 이래 안 돼서 만나는 것도. 왜냐면,
예. 연지, 연지 꽃지, 이, 이 사람 여기 되고 있어. 연지 꽃지, 연지 꽃지. 아, 여기까지 운전하시느라고 감사합니다.
저 올라갔어, 이제?
네?
올라가도 되나?
연지 꼰지. 되는 동안 자, 대 칠육육삼 대셔. 라, nice driver. Nice driver. 어, 좋아요. 자, 슬슬 들어갑시다.
응?
연지 한정식, 연지 꼭지.
아니,
천천히 가세요. 앞에 가서 좀 잡아요, 형님을. 빨리 가서 잡아요. 연지, 꼰지. 아주 이 집은 숲이, 숲이 기가 막혀, 숲이 좌우지가. 숲이 기가 막혀요, 이 집이. Most fantastic restaurant. Korean traditional restaurant. 연지, 꼰지. 자, 우리 이정구 회장님께서 선수 운전을 하셔가지고 오늘 또 큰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. 보기 감사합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이따가 나와서 여기서 또 놀아야지. 사고도, 사고도 앉으셔?
아니, 안 들어가.
어, 참이슬을 놓칠 수가 없지. 참이슬을.
뭐, 또, 또.
참이슬을 놓칠 수가 없어. 아, 건배. 나도 건배. 자, 넉잔 건배. 에, 에.
자, 이 집 음식이 이렇습니다. 이 집 음식이 이래요.
아, 안 먹으면 맛있다.
은지, 연지, 꽃, 꽃지,
안 먹으면 맛있어.
전, 묵무침, 사라다. 요건 인삼이냐 뭐냐.
이거 먼저 드세요.
음, 요, 요거는 맛있는 죽, 죽.
됐는데 이십 저 보고
자,
내 기억으로는 육십오 킬로그램에서 조금 조금 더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동안에 이제 그 육십사 대 육십 킬로그램 왔다 갔다 이래 이래. 아유, 오늘도 뭐
누가 다 먹었어?
칠십이.
형님이?
참 살아 부서가 여기 있네. 그래가지고 있는데
자, 오늘 저 구십 살 먹은 사고두가 모였다. 아흔 살처럼 안 보이는데 너, 너, 너 백네 살까지 살겠어.
백네 살이고.
이 회장은 백다섯 살까지, 형님은 백여섯 살까지.
왜 너가 사가?
자, 우린 요렇게 다방 커피를 먹습니다.
하트가 없어.
제가 준 빵이 아닌데 좋아하더라고.